안녕하세요. 새희망주택TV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간단히 입지정보 말씀드리자면 서울 7호선, 인천 2호선 더블 역세권인 석남역과 800m 거리로 도보 약 10분 정도 걸리고 경인고속도로 진입도 5분이면 가능하여 교통편이 우수한 현장입니다. 또 초, 중, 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여 자녀 키우기에도 좋은 환경이네요. 현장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5층 규모의 한 개동 총 11세대이며 현재는 2호 라인 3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잔여 세대도 빠른 마감 예상되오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서둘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분양가는 현장 측 요청으로 인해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며 실입주금은 3,500만원으로 나머지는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시면 입주가 가능하시겠습니다. 1층은 필로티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시며 곳곳에 방범용 CCTV가 설치되어 있고 공동현관에 외부인의 출입을 차단하는 로비폰이 설치되어 치안과 보안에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58.01제곱미터로 방 3개, 욕실 2개, 발코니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을 들어가면 좌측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넉넉한 신발장이 있어 많은 신발을 수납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하였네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을 하였고요. 천장엔 LED 매립등과 간접 조명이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아트월 기준으로 가로폭 3.43m, 세로폭 3.18m로 적당하게 나왔고요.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거실을 보다 더 넓게 쓰실 수 있겠네요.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입니다. 기역자 구조의 주방으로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하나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오른편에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깊고 넓은 사각 싱크볼을 사용하여 설거지 하실 때 편하겠습니다. 화이트 톤의 싱크대 상하부장이 아주 넉넉하여 수납 공간 걱정은 없겠습니다. 가로폭 3.43m, 세로폭 3.18m 크기의 첫 번째 방입니다. 부부욕실이 있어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겠고 10자 반 정도 되는 붙박이장을 짜두시고 침대에 두시면 딱 맞아 떨어지겠습니다. 부부욕실입니다. 넓은 편은 아니지만 혼자 샤워하기에는 부족함이 없겠네요. 공용욕실입니다. 슬라이딩 거울장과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로폭 2.44m, 세로폭 3m의 두 번째 방입니다. 책상과 침대를 두시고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가로폭 2.4m, 세로폭 2.6m의 마지막 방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는 작지만 자녀방으로 쓰셔도 손색 없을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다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보다 실제로 보시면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직접 보시고자 한다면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방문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